어, 제 작업은 제가 전시장 안에 설치해 놓은 어떤 오브제라든가 그리고 상황 안에 관객이 들어오고 관객이 어떤 반응을 유도하게끔 해서 관객 참여적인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뭐 예술이란 무엇인가, 혹은 뭐 전시란 무엇인가, 그리고 작품이라는 건 무엇인가라는 그 어떤 기본적인 질문부터 하다가 전시장에 오는 관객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여기 올 것인가 라는 것에 포커스를 두게 되었고요. 그들이 전시장 안에서 행위하는 그런 과정들이 고민들을 거치면서 드러나는 것이 어떤 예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러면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비명상자라는 작업을 하나 했었는데 관객들한테 소리를 지르게끔 하는 작업이었어요. 아무래도 전시장은 되게 침묵이 감도는 되게 경건한 그런 곳으로 여겨져 있는데 그곳에서 악 소리가 나는 그런 비명을 지르게 했는데, 그러면서 어떤 전시장이라고 하는 그 고정관념을 깨고 싶었던 작업이었었고, 그 관객들이 대면했을 때 만들어지는 상황 같은 거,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제가 나름대로 유추해 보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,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. 어, 작업 안에서 어떤 뭐 미학적이거나 철학적인 어려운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들이 너무 막 설명적이거나 진지하게 풀어내는 거를 되게 꺼려하거든요. 또 다소 엉뚱하더라도 이렇게 재밌게 관객들한테 접근한 방법을 고민하는 편이에요. 네. 여기 처음 입주했었을 땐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서 이 공간을 어떻게 재밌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막 좀 스트레스 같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오픈 스튜디오를 잘 활용을 하고 싶은데 관객이 많이 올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반응을 유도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. 네. 그리고 요 근래 들어서는 이제 제 개인적인 어떤 내러티브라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조형적으로나 뭐 이렇게 서자, 서정적으로나 서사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오브제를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. 그런 욕구가 생겨서 최근 작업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